광주에서 가까운 그 인근에 있는 어, 뷰가 좋은 카페, 스말리 커피숍이라는 곳에 찾아왔습니다. 아, 이곳이 얼마나 그 좋은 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것은 스마니 커피숍의 그 주차장이고요. 이쪽으로 돌아서면 스마니 커피숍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. i your skin, I feel the touch of your hand, love you with all of my heart, makes me tremble within, love the smell of your hair. I am here in a bed oh, without your love, I am out of place, and without you, I am just a dream. 어, 지금 만년산그 주변 산세들이 굉장히 그좋고요 아주 그냥 푸르름으로 산을 그 애호 싸고 있어서 정말 시원하고 아름다운 풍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날씨가 조금 그 흐리긴 하지만 뭐 공기도 맑고 주변이 너무 시원해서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런 커피숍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뭐 커피숍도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이 수말리 커피숍의 대표적인 그 커피는 그 드립커피라고 하니까 드립커피 한번 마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그 경치, 경관 보면서 주말에 힐링하는 그런 시간을 아마 이곳에서 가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your skin I feel the touch of your hand love you with all of my heart makes me tremble within